뚜버지 뚜삼촌 오십니다.
네, 다섯 분 추첨 갈게요.
멋지다 뚜버지.
오. <laughs> 뚜리를 여기서 보다니. <laughs> 신기하다. 응.
무섭다.
무섭다. 나 몰골 괜찮나? 안녕하세요. 네, 맞습니다. <laughs> 누구세요?
그냥 와봤어요. 태어난 아니고요.
네.
유튜브 자주 보고 네, 가끔 유튜브 보고 있어요.
유튜브 보세요? 아, 감사합니다.
네.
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
어서 오세요.
여기 뭐 하는 데죠?
여기가 뚜리뚜바 생일 카페고요. 네, 여기 일단 명찰.
이모 여기 봐. 어머 이모 곰돌이네.
빨리 들어가요.
응.
뚜버지 뚜삼촌 오십니다.
와, 어, 왜, 왜 이렇게 많으세요? 대박이네. 와. 주최자분들 하나씩.
아, 네.
어.
감사합니다.
아니 아니요. 안녕하세요, 뚜버지입니다. 여기는 뚜 삼촌이고요. 와. 일단 구경을 먼저 해야 되나? 어떻게 해야 되지?
한번 구경하세요.
네. 제가 살면서 이런 거 처음 겪어봐가지고.
아들 잘 둔 덕에.
응.
등신대회 아저씨.
아 그래요? 누가?
중국에서 얘 주기로 했잖아요.
아 그래요? 누구한테 누가 된다 그랬어요?
그러면 번호를 이제 보내드릴 테니까 한 달 뒤에 저한테 다시 와요.
아 네.
어, 이건, 이건 뭐죠?
저희가 이게 추천인데 랜 저희가 나눠가는 건데
추천 선물. 아, 이거 누가 그렸어요? 되게 귀엽게 잘 그렸다. 상
모르겠어요 저기
감사합니다, 진짜 이거 어떻게 해나.
이게 다 이게 다 랜덤이라서 어쨌든 간에 인사 한번.
어, 이거 어,
저 경기도 광주에서
아 경기도 광주요? 아 반갑습니다.
네.
닉네임 어떻게 되세요? 닉네임?
저는 가입은 안 했는데.
네.
이랑 너무 많이 닮았어요.
저랑요?
우리 아니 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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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본인이랑 보린이요.
아니요, 아 애기랑요? 애기 이름 뭐예요?
보린이 개보린한테 보린이.
보린이, 개보린이, <laughs> 보린이.
안녕하세요.
황지연님 맞아요?
네.
어, 반갑습니다.
어머 이름까지.
예.
저 진이에요, 진.
진님, 아 진님.
네네네. 그때 전시회도 한번 네 기억, 아 맞아요.
아 진. 네, 네 맞아 맞아 사진 찍어주셨잖아요.
이거 갖고 왔어요.
아 그, 그, 아 맞아 맞아 기억납니다. 아 반갑습니다.
놀라 놀라셨죠?
아 몰랐어요. 저 이 정도로 해놓으실 줄 몰랐어요.
그쵸, 그쵸. 저도 놀랐어요, 저도.
저 그냥 입간판 이렇게 몇 개 있고 이럴 줄 알았는데, 어, 네, 네, 어, 씨, 진짜 많이 고생하셨겠다.
근데 밖에서 딱 포스가 느껴지지 않아요? 막 현수막 이렇게. 너무 예뻤어요. 그러니까요.
이제 뚜버지가 이제 좀 물건 좀 구매하셔야죠.
네.
이거 저희 사장님이 다 만드신 거예요. 직접 애들
이거
와,
얼굴로.
아이디어예요.
오.
일단 음료는 한 종류씩 다 사셔야 돼요.
제가 사진 그리고서는 똑같이 따라해달라고 그래요.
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주세요.
아 진짜?
다 주세요.
손님도 가져가셔야 되니까 적당히 가져가세요.
아니 좀 더 하고 싶은데
하셔도 돼요.
네, 못, 못 드시는 분들 계실까 봐.
여기 바구니.
네, 마감 시간에 가져가셔야 돼서 계속 여기 계셔야 합니다.
어, 여기 계셔야 되는. 맞아요. 내일 라방 하실 때 하셔야죠. 갖고 가셔서.
네.
아니 이렇게까지 우리가 아이디어 다 줘야 돼.
근데 마- 너무 많이 생각하지 마시고.
형 잘 계시고 저 먼저 갑니다. 얼른 나갑니다.
야, 네가 하면 어떡해? 채널 채널을 넘겨드려야 될 것 같은데 이거.
네, 저희가 아이디어 다 드리는데.
한번 쿠션이랑
뭐 뭐 있지?
쓰면 안 되랑 자 먼저 스티커부터 뽑겠습니다.
영상이랑.
아, 그럼 나는 잘.
네, 다섯 분 추천 갈게요.
이거. 야.
잘 뽑아주세요.
일단 이거 안 걸리고 싶으실 것 같아. 그러니까.
아, 저거 저거 나왔네.
아, 다 좋아요.
저거 나왔어.
오 경영님.
오경영님.
저요.
와 이제 하나 하나 남았어. 자 마지막.
오. 쿠션.
자 누구 손으로 뽑을까요?
제 손이요.
아 네.
언제까지 뽑으실 거예요?
어 지금 보고.
나 하트가 보여.
어? 하트 쓰신 분?
하트.
어 하트 쓰신 분.
부모님.
아.
우리 좀 비켜주자 너무
네.
뚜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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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하잖아. 아 뚜리는 싫어한다. 혼나가지고. 뚜바 뚜바.
이렇게 물으면 안 되죠.
뚜랑이 뚜랑이 뚜랑이. 뚜랑이 뚜랑이 뚜랑이.
세상에 뚜리뚜바 좋아하지.
모델이세요? 키즈 모델이세요?
어 귀여워.
다 뚜바네. 뚜리가 없네.
아, 뚜리 있어요.
나 여기 뚫이 있지롱.
이거 제 거예요?
맞아요.
카페. 어, 좀 느낌 있는데.
오!
아니요. 빨려.
옆에다가 아 옆에다가 밝은 데다가 밝은 데다가 써줘야죠 보이게끔.
빨간 핑크 핑크 거기다가.
어 밝은 데다 써줘야죠.
알았어.
보지 말래 또.
훈수 훈수.
이 정도면 아까 아까 그냥 튀걸. 아까 튀걸.
와.
잘 나온 게 없어. 자, 잠깐만, 잠깐만. 잘 나온 게 없어가지고.
멋지다 뚜바지.
입니다 여러분.
뚜리야. 어디 갔어? 뚜리야.
생일 축하해 뚜리. 개 싫어하네 이거.